안녕하십니까. 천안 UBF 오요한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시끄러운 소리가 들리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평안과 힘을 얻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요절은 시편 29편 10절과 11절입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으며 여호와께서 영원하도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이 시는 다윗이 왕으로 있을 때 그 많은 신하들과 함께 있을 때 쓴 시로 보입니다. 그 왕 다윗 왕이 앉아있고 그 뒤에 총리 대신을 비롯해서 여러 장관들이 도열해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하늘에 먹구름이 밀려오고 번개가 번쩍 치고 또 조금 있다가 우르릉 쾅쾅 하는 천둥 소리가 들립니다. 그리고 그 백향목나무 또 이런 감람나무들이 그 번개에 의해서 쓰러집니다. 또 암사슴이나 이러한 동물들도 깜짝 놀라서 그 임신한 것들이 그 유산을 하기도 합니다. 이런 모든 걸 보면서 사람들은 두려워 떱니다. 자기 죄가 있는 사람들은 그 내 죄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에게 번개를 칠까봐 두려워 떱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소리를 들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그 번개를 보면서 하나님이 엄청난 힘으로 통치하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이 하늘의 보좌에 앉으셔서 영원히 왕으로 통치하는 것을 바라보게 됩니다. 그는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사랑의 하나님을 모시고 있었기 때문에, 믿음으로 살고 있었기 때문에 그 천둥과 번개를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히려 마음의 평안을 누리고 오히려 힘을 얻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이전에 어떤 한 학생의 간증을 통해서 들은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그 학생 때 자위행위를 배웠습니다. 형제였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면은 그 이불 속으로 들어가가지고서는 저 번개가 나한테 떨어져서 내가 죽을까봐 벌벌벌 떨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죄를 지은 사람은 하나님의 그 천둥소리, 번개소리에 벌벌 떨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그가 죄사함을 받고 마음의 성령을 받은 후에는 오히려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는데도 마음이 평안하고 그 놀라운 천둥과 번개를 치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 마음에 감사와 찬송이 솟아났다는 그런 말을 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는 마치 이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치는 것 같이 정말 무질서하게 막 여러 소리들이 들리고 여러 모습들이 보이게 됩니다. 이 무질서한 세상을 볼 때 많은 사람들이 두려워 떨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 코로나도 엄청난 무질서죠. 그 무질서의 큰 폭풍이 지금 온 지구를 강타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떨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까지도 주관하시고 움직이시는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이 바이러스까지 움직이셔서 우리 인간을 훈련하시고 또 인간을 새롭게 하시는 그 하나님, 또 만왕의 왕이 되시고 만유의 주가 되셔서 온 세계를 다스리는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오히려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마음의 평안을 갖습니다. 더욱 하나님 나라의 소망을 갖습니다. 우리가 무질서하고 혼란한 세상 속에서 듣는 그 소리, 우리가 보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히려 힘을 얻고 마음의 평안을 얻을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